장미축제 기차마을 거기서 들어갔다 나온 다음에 1시 반쯤 출발을 하는 걸로 돼 있으니까 이동을 해야 되니까 저 가든 앞에 차 못 대면 주차장에 집어넣어. 바로 식당이니까 앞에니까.
여기가 내가 가는 곳인가 보다. 아이씨.
야옹이 있네. 야옹이.
아, 잠깐만.
야, 이 새끼야, 이 새끼가.
근데 요즘 유튜브에 올리는 게 원래 쉬운 게 아니야.
어려워.
나만의 그 조용한 게 원래 좋은데 아까 전에 버스 할 때 너무 시끄러웠어. 어차피 못 는데 뭘.
안녕하세요.
뜨거.
이게 뜨거?
어.
네, 앉으세요.
아이고,
맛있게 드세요.
이야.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맛있게 드시고요.
고맙습니다.
아, 이거 힘든 거야 이거.
이거?
어.
아이고, 맛있겠다.
아, 이거 힘든 거야 이거.
네네네.
진짜 맛있어.
이 정도 되겠지?
그냥 열어. 좋아. 물 먹자. 야, 맛있다, 야.
잘 먹겠습니다.
어떡해. 3년.
취나물도 맛있다.
그만 주세요.
아, 맛있네.
야. 좀만 먹어. 몇 분만.
동주쌤 계란 한번 녹색으로 하나
가방 여기다 내려놓고. 가방 여기다 걸어라. 야, 가방 여기다 걸어.
녹색 계란 한번 맛있게 있다고 얘기했는데 그런 두 분이 맨날 진짜
야, 뭔 당근이 이렇게 돼 있냐.
네.
아, 왜 안 보이네, 화질이.
셀카봉 잠깐 비켜줄래, 승진아?
야, 님들아, 여기 들어왔거든? 와, 사람 너무 많아.
누가 했어?
씨, 뭐야, 이거. 야, 사람 너무 많아, 여기. 와, 씨. 쌤, 저 자전거가 저건가 봐요.
어? 어떤 거? 아, 레일바이크?
예.
어, 저거야.
이게 아마 좀 멀리 간다고 하던데. 와, 진짜 여기 그대로구나.
맞아요.
야, 우리 뭐 타야 하냐? 애들 어디 갔어, 근데? 쌤, 가짜 하는 거죠?
어, 1시 반에 모여서 그때 레일바이크 타는 거 같은데?
와, 근데 진짜 뒤에 봐라, 저거.
와.
아, 씨. 와, 야, 미쳤다, 여기. 근데 여기 여전히 진짜 똑같다. 여전히 그대로야. 야, 이거 모자이크 못하겠다. 너무 많아.
그러게.
아, 근데 잘하면 되겠지, 잘하면.
내려서 구경하자. 아, 그러네.
빨리 가면 안 되냐? 언제까지 그런 거 찍으려고. 야, 멀리도 가네. 쌤, 저기 기찻길 저기 표가 있나요?
아, 저기 1시 반에 나가서 그 레일바이크.
야, 이거 사람 진짜 많아. 쌤, 우리 좀 이따가 레일바이크 탈까요?
어, 탈 거야. 1시 반에 모여가지고 다 같이 레일바이크 타는 곳으로 이동해서 탈 거야.
예. 예. 예, 그러니까 진짜 재밌겠어요. 와, 여기 사람 봐. 야, 여기 뒤에 보여? 네 뒤에 보이냐고.
어.
사람 엄청 많아.
뭐 있어?
아이고, 모자를 좀 끝까지 제대로 해야지. 놀이공원 타는 데가 있을 텐데. 따로 있나봐요. 저기, 쌤, 저기가 레일바이크 타는 데인가 봐요.
어. 레일바이크 레일.
그니까요. 아, 여기 마스크 여기 사람들 다 벗고 있냐. 와, 여기 너무 예쁘다.
갑자기 몇 시야?
어?
갑자기.
72%. 50% 되면 좀 이따 이거 방송 종료할 거야. 와, 님들아, 이거 넓어도 너무나 넓다. 그리고 사람 너무 많아. 사람들 너무 많아. 그치? 와, 특히 저기가 너무 진짜 실제 근데 저거 진짜 진짜 바나나인지 아니면 모르겠다.
아, 잠깐 힘들어가지고 좀 쉬고 있거든? 힘들어. 야, 사람 진짜 많아, 너무나. 옛날 내가 어렸을 때도 왔을 때도 진짜 똑같다. 진짜 똑같아. <laughs> 아, 그리고 혹시 님들이 만약에 님들이 다른 사람들 모자이크 해야 하는 거 아니냐 그런 게 많을 것 같은데, 걱정 마. 내가 모자이크 할게. 다른 사람들 모자이크 해서 그러면 되니까. 어우.
어? 열어 뭐.
그러니까. 왜?
그래야 안 맞지. 머리 안에다가 위다 뒤에 구멍에다가 넣으면 안 빠져.
와, 진짜 대박이다 여기. 쌤! 어휴. 발 좀 담가야지 시원하게.
저 잠바야.
알아. 근데 금방 말려요 어차피.
나 신발야.
너는 안 되고. 그러면 나는 돼. 나 샌다. 왜냐면 나 샌들 신었거든. 괜찮아요 어차피. 야. 와, 이거 진짜 추억이야. 나 여기 왔던 거. 여기서 좀 오래 걸릴 테니까 여기서 다시 말하는데, 여기서 다시 말하는데 여기서 좀 오래 걸리니까 여기서 편집해서 넘길게. 여기서 녹화 끌게.
알았어. 지금 너
힘들어.
깜짝이야.
엄청 덥다 진짜. 저희 지금 지원반이잖아요. 한 바퀴 돌고 왔어요 지금. 동물도 보고 놀이기도 가보고.
많이 했네.
근데 너무 덥네 근데.
나는 그냥 안 돌아다니고 한 자리만 있었어. 한 자리에서 이렇게 보고.
자, 어디 보자.
쌤도 동물 봤어요?
아니, 난 안 봤어.
아, 여름. 끝났는데. 와, 진짜 힘들어.
너무 덥다, 너무 더워.
승진아, 벨트 맸어?
다 맸어요. 아, 진짜 덥다. 지금 이제 끝나가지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하거든. 쌤, 근데 집에 그 학교까지 가면 몇 시 걸려요?
여기서 학교? 지금 레일바이크 타러 가는 거야. 저 아까 그 기차에서 이렇게 발로 이렇게 돌려갖고 타는 게 있었잖아. 봤지?
네.
그거 타러 가는 거야, 지금.
아, 끝난 게 아니었어요?
어, 안 끝난 거 아니야.
아직 안 갔거든.
나는 그게 같이 타고 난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지금 타러 간다.
아. <laughs>
이번이 여섯 번째예요.
끝난 게 아니었네. 아유, 여기서 오래 걸리니까 여기서 넘겨야겠어.
와!
야, 근데
야! 왜 의자에 가만히 있지?
브레이크 아마 거기 있을 거야. 브레이크.
이거?
어. 그게 브레이크야. 아, 그럼 내가 거기 앉을까?
안 돼.
애기 잘 들어. 앞에 애기.
아, 내가 브레이크 할 테니까 너 그냥 여기 앉아.
아니, 나 탔는데?
야, 내가 멈추라고 멈춰. 알겠지? 잡고 있어. 나 지금 일단 여기 그 뭐냐 기차. 여기 옛날에 와봤어. 여기 기억이 났었어, 님들아.
자, 여기서 들으세요.
브레이크, 브레이크.
자, 총 길이는 왕복 3.6km예요.
네.
소요시간은 3, 40분 걸리고.
네.
브레이크는 우측밖에 없어요.
네.
갈 때는 수동이고 올 때는 자전거에 두 군데 있어요.
네. 네.
자전거는 절대 브레이크 잡으시면 안 됩니다.
네.
저 종점에 갈 때 브레이크 좀 잡아주시고.
네.
자, 출발.
내가 열심히 해야 돼 이거. 이씨. 아, 기다려.
뭐야?
아우, 다리가. 아, 그 사실 제가 그 배터리가 없는 게 아니고 사실 그 뭐냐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 카메라에 그 얼굴이 나오잖아요. 제가 가까이 있는 사람한테만 좀 모자이크를 해놓았는데 그게 좀 힘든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너무 편집하기 너무 애매하다. 그래서 그냥 대충 일단 제 얼굴 아무도 없고 그 다른 사람 얼굴 아무도 없고 제 얼굴만 있는 그런 것만 찍어서 편집을 했거든요. 아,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좀 죄송하다고 생각하네요. 다른 재밌는 것도 보여줘야 하는데, 아, 네, 그건 좀 죄송하다고 생각합니다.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그게 허락을 안 받고 만약에 그냥 강제로 얼굴이 나왔다면 제가 신고를 먹을 거 아니에요. 신고를 당할 거 아니에요, 그냥. 그래가지고 그 걱정이 돼가지고 그냥 어쩔 수가 없었거든요. 네, 그 부분에서 좀 죄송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